어, 오늘은요, 이강욱 교수님의 우리 당신의 두 다리가 의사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운동 처방으로 유명하신 우리 선생님이신데 오늘 이제 세기의 명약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예, 오늘 그걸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세계의 명약이 여기 있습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으로 오래 산 사람들의 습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 이강욱 교수님의 책에 있는 중요한 내용들을 좀 살펴볼까요? 자, 여기 세기의 명약이 있대요. 자, 나의 두 다리가 나의 주치의입니다. 무엇보다도 건강하려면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뭐냐면 걷기입니다. 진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자, 걷기 운동 어떻게 하는지 이제 오늘 구체적인 걸 좀 보실 건데요. 이 걷기 운동은 체중 이동이 아주 부드러워서 이렇게 착지할 때, 이렇게 뛰, 뛸 때는 착지할 때 이게 하중을 많이 받는데 요 발에 미치는 충격이 뛰는 것보다 지면에서부터 충격을 세네 배를 덜 받는데요. 뛰게 되면 발목이나 무릎이나 허리에 이 체중 부하를 많이 받게 돼서 상해를 입기가 쉽지만 걷기는 많아도 체중의 일 점 일이나 일 점 이 배 정도의 부하밖에 받지 않기 때문에 상해 위험성이 적어서 특별히 겨울철에는 더 좋겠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어떤 운동이 이 무릎 넓적다리의 관절 하중을 가장 덜 받으면서 효과적으로 운동 효과를 낼 수 있는가를 봤더니 바로 레벨 워킹, 수평에 이렇게 보행하는 것이 체중의 영 점 오 배밖에 하중을 안 받고요. 사이클링, 고정돼 있는 바이크를 탈 때도 일 점 오 배 체중의 일 점 오 배 하중을 받고 또 계단을 오르내리락 하는 것은 체중의 세네 배 정도의 체중의 부하를 받고요. 관절에 뛰는 거 나오네요. 러닝은 와, 체중의 사 점 오에서 칠 점 육 배 하중을 받으니까 무리가 많이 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스쿼트가 뭔지 아시죠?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스쿼트. 스쿼트는 체중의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정도. 그 다음에 점핑은 여러분들 점핑을 해서 이 관절의 하중을 덜 받게 점핑하면서 림프 올리는 거. 예, 트램플린. 예, 그래서 예, 미국이나 캐나다의 중증 요양병원을 가서 운동 처방사들이 반드시 암 환자에게 림프구 수치를 올리기 위해서 삼십 배에서 무려 삼백 배까지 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는데 바로 트램플린은 맨바닥에 딱딱한 지면에서 받는 게 아니기 때, 하는 게 아니고 이, 이게 약간 공중에서 이렇게 점핑을 하기 때문에 이 점핑을 할 때도 이렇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 나비 운동을 하면서 점핑을 하시면은 림프구 순환이 삼십 배에서 무려 삼백 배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유방암에서 림프 절제하시면서 림프 전이 되신 분들 항상 요 운동 아시죠? 요거 하고 나비 운동. 예, 요렇게 하면서 림프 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시면 어제 보니까 여러분 건강해지시려면 뭐부터 해야 돼요?
예, 림프 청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왜냐하면 림프구, 림프절이 막혀버리면 림프액이 유동적으로 흐르지 않으면 모든 질병이 생기는 원인이 무엇인지를 어제 살펴보셨어요. 그래서 림프 순환이 원활해지려면은, 어, 트램플린 운동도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는데, 그냥 맨바닥에 점핑을 하시게 되면 체중의 무려 스무 배의 이 관절의 하중을 받기 때문에, 어, 좀 체력이 약하시거나 또 암 환자들처럼 약하신 분들은 체중의 영 점 오 배밖에 관절 하중을 받지 않는 이 수평 보행이, 이 걷기 운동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이라는 거, 상해를 입지 않는데 가장 좋고요. 자, 이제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옛날 동화에 이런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농부가 가난해서 노동을 해야 먹고 살 수 있었을 때는 참 건강했어요. 힘을 많이 쓰니까 이 <laughs> 애가가 막힐 일이 없었어. 막 나무 패고 장작 패고 산에 다니면서 나무 해오고 할 때는. 근데 이제 부자가 되고 나서 이제 부자병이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몸도 비대해지고 뭐든지 이제 입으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제 하인들에게 시키니까 아주 게을러졌어요. 그러다 보니 온갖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이 부자가 좋다는 보약은 다 구해 먹기도 해보고 훌륭한 의사는 다 불러다가 치료를 받아봤지만 증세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 이 부자의 질병은 뭘까요? 예, 림프구가 막혀서 그래요. 그죠? <laughs> 자, 어느 날 먼 이웃나라에 아주 고명한 의사가 이런 부자병의 <laughs> 증세의 병을 고친다는 말을 듣고 자신의 증세를 자세히 적어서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의원에게. 그랬더니 그 부자가 그 의사로부터 이런 편지 답장을 받았어요. 자, 당신의 몸속에는 지금 무서운 벌레가 살고 있어. 예, 부자들이 고기를 얼마나 많이 먹습니까? 그동안 못 먹은 고기 원 없이 먹으니 온몸에 유충, 촌충, 십이장충, 돼지 고기에 많은 편모충, 선모충, 온갖 기생충들이 있는 걸 이 의원이 아셨나? <laughs> 나에게 그 벌레를 죽일 수 있는 특효약이 있으니, 클락 박사의 세 가지 기생충약이 있었을까요? <laughs> 이리로 오기만 하면 고칠 수 있어. 그러나 올 때 마차를 타고 오면 덜컥거리는 통에 벌레가 놀란 나머지 몸속에서 소동을 벌여 당신은 죽게 되니 꼭 걸어서 나에게 와야 하오. <laughs> 그 먼 길을 걸어서 오라고 했어요. 이, 이 의사가 부자에게 한 처방전은. 그 부자가 먼 길을 걸어서 의사에게 도착했을 때는 이미 그의 그 부자병이 고쳐졌어요. 걷지 않아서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서 온 혈관과 림프가 다 막혀있던 게 싹 해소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 고질병이 다 나아버려, 나아버려서 특별한 약이 필요 없게 된 아주 재밌는 옛날 얘기인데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laughs> 재미있으세요?
자, 이제 많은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유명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네요. 미국의 버몬트주의 가장 나이 많은 장수한 인물로 무려 백구 세까지 살았던, 예, 요새는 이게 백 세가 백 세 시대예요. 그죠? 예, 그래서 백구 세가 크게 놀라울 일은 아닌데 당시만 해도 윌리엄 애니키 노인은 죽기 얼마 전에 그의 장수의 비결을 묻는 사람에게 청결한 생활과 걷기라고 짤막하게 대답합니다. 이 부자가 장수하게 된 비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청결한 생활. 내 방도, 내 집 안도, 내 집 밖도, 내 주변도 요렇게 청결하고, 그리고 이게 걷기가 굉장히 그가 이제 장수하게 된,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어제 우리 공부하신 것처럼 림프가 뻥뻥 뚫려버려요. 그러니까 림프순환이 원활해지니까 림프구 쑥쑥, <laughs> 그래서 암세포가 없어지게 되겠죠. 게다가 이제 세계 일주하며 장수하는 사람들을 연구한 매사추세츠 일반병원에 있는 요 알렉산더 리프 박사의 이야기를 보면 오래 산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는데요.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걷는 것이 습관이 있는데 걷는 게 습관인 사람들이 이 장수하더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누군지 아세요? 이 로즈 케네디 여사. 예, 케네디 대통령의 어머니시죠. 이 케네디 대통령의 어머니 로즈 여사는요, 매일매일 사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를 걷는 것으로 유명하셔서 구십 세를 아주 정정하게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사셨다고 합니다. 게다가 트루먼 대통령도 이 장수하신 분이에요. 예, 그래서 이 트루먼 대통령도 팔십팔 세까지 사셨는데 이분 역시 습관이 있었는데 어떤 습관이 있냐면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걷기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걷는 분들의 공통점, 장수한 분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어떤 습관이 있어요? 걷기 습관이 거의 하루도 안 빼고. 여러분들도 장수하는 분들의 습관이 있어요. 이제 생기셨죠? 매일매일 예, 아침 식사하시고 걷고 점심 식사하고 걷고, 예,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의 림프가 뻥뻥뻥뻥 뚫리잖아요. 지금 림프 순환이 잘 돼서 그 부자의 병처럼 <laughs> 예, 모든 게 순환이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논문에 보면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오십육 킬로미터를 걸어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건강을 위해서는 뛰는 거 대신에 관절의 하중을 가장 덜 받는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라고 미국 코널 대학의 심장의학자 헨리 솔로몬 박사가 최근에, 여러분들 고강도 운동이 뭔지 아시죠? 예, 일반적으로 이렇게 걷는 것보다 빠르게 이 분, 편안하게 일 분, 빠르게 이 분, 편안하게 일 분, 이런 고강도 운동이 운동을 상당히 효과적으로 올리는데, 아, 고강도 운동을 규칙적으로 한다고 해서 심장병 사망률이 감소되는 것은 아니지만 예, 걷기 운동이 가장 안전하게 여러분의 모든 몸의 기능을 잘 어, 유지할 수 있다고, 가장 이상적인 운동은 노약자나 환자나 또 어린아이나 모두가 이 걷기 운동이 어, 굉장히 그, 어, 유익하다는 것을 이제 임상 통계에서 발표했는데요. 여기 재밌는 연구가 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랠프 파펜버거 교수의 하버드 동창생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해봤대요. 그 연구한 논문에 걷기 운동의 직접적인 기폭제가 된 논문인데, 하버드 대학에 입학한 만 칠천 명을 대상으로 장기간 운동 습관을 추적해서 걷기나 뭐 뛰기나 수영이나 여러 가지 그런 운동, 로우 레벨의 운동을 시켜봤더니 관상동맥 질환이 현저하게 줄어들면서 수명이 연장되더라는 그런 논문의 결과들을 발표하면서 예, 많이 웃었는데요. <laughs> 어떻습니까? 일부에서 본 것처럼 장수하는 습관들의 공통적인 습관이 뭐였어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제 장수하시겠어요? <laughs> 예.